1월 31일 산 너머 마을.
엄마, 산토끼는 어디 사나?
산 넘어서 살고 있단다.
엄마, 까치는 어디서 사나?
산 너머 마을에서 산단다.
엄마, 까마귀는 어디서 사나?
산 너머 산 너머 마을에서 살지.
산 너머 누구하고 사나?
산 너머 엄마하고 살지.
산 너머 어디서 사나?
산 너머 고개마루에서 살지.
그럼 아빠도 있고 누나도 같이 살겠지?
그렇단다. 아빠도 엄마도 아기하고 같이 살고 있단다.
성희는 고개를 갸웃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엄마의 웃음띤 얼굴을 쳐다봅니다.
산 너머 토끼는 어디서 사나?
산속에서 서곤서곤 재미나게 산단다.
산토끼 아빠는 어디서 사나?
산토끼 아빠도 산속에서 살지.
산토끼 언니도 누나도 같이 살고?
엄마도 아가도 다 같이 살고 있지.
엄마, 나 토끼 하나 붙잡아줘.
토끼를 잡아오면 산토끼 엄마도 아빠도 모두 울걸? 아가 못 쓴다 못 써. 산토끼는 산에서 사는 짐승이니까 거기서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어야 하는 거야.
그래도 가지고 싶어. 우리 집에 두고 나하고 같이 놀 테야.
엄마는 두 눈을 휘둥글 놀라는 눈치였습니다. 무슨 대답을 해야 좋을지 잘 생각이 나지 않는 모양입니다.
성아, 이 다음에 산 넘어가서 살도록 하자. 그럼 산토끼도 성이를 보러 놀러 올 테고, 까치도 까마귀도 참새도 부엉이도 꼭 놀러 올걸?
엄마, 비둘기는 어디서 사나?
비둘기들도 산 넘어서 살고 있지.
성희는 또 비둘기가 가지고 싶은 모양입니다. 아빠가 돌아오시면 비둘기를 한 마리 붙잡아 달라고 말해볼 생각입니다. 산 너머 마을에는 염소도 있고 황소도 있고 당나귀도 있고 까치도 살고 산토끼도 살고 있습니다. 성희는 어서 그 산 너머 마을로 가서 토끼랑 비둘기를 쫓아다니면서 동무 삼아 놀고 싶어집니다.